5월 1일 월요일 좋은 글로 아침 인사합니다. 힘내세요 당신. 힘이 드세요? 나 혼자만 힘들 거라 생각하지 말아요. 누구나 짊어져야 할 짐들을 지고 살아가고 있는 걸요. 외로우세요? 사람은 늘 외로운 거래요. 혼자 있어도 둘이 있어도 여럿이 있어도요. 그러니 너무 외로워 말아요. 울고 싶으세요? 지금 목까지 차오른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꾸역꾸역 삼키고 있을 때가 있지요. 그냥 목 놓아 울어버리세요. 누가 보면 어때요? 그리우세요? 조용히 눈을 감고 이름을 한번 불러보세요. 그리움이 배가 되어도 가슴은 따뜻해질 거예요. 사랑하고 싶으세요? 가만히 주위를 둘러보세요. 내 사랑을 간절히 바라는 사람들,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은걸요. 힘내세요, 당신. 고생하는 거 알아요. 힘든 거 잘 알아요. 그동안 잘해왔잖아요. 우리 조금만 참아봐요. 처진 어깨, 지친 발걸음 바라보면 너무 가슴 아파요. 우리 함께 힘내요. 힘내세요, 당신. 여기까지 좋은 글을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